안녕하세요. 생애설계 강사 최윤규입니다. 오늘은 퇴직 두려우신가요? N잡러 한번 해보세요 라는 주제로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순서는 첫째, 백 세 시대 생애설계의 필요성, 둘째, 일과 생애설계, N잡러 되기에 대한 사례를 하나 소개하고, 마지막으로 퇴직이라는 외적 환경 변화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변화관리와 생애설계에 대한 얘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후회되는 것은 육십오 세 정년 퇴직한 후 별다른 계획을 세우지 않은 것이다. 퇴직 후 삼십 년을 더 살 줄 알았더라면 좀 더 멋진 꿈과 목표를 세웠을 것이다. 우리나라 일 세대 철학자이시고 연세대학교 명예교수이신 김형석 박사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이것도 구십오 세 때 하신 말씀이니까 벌써 팔 년 전 얘기입니다. 최근까지 강연을 하실 정도로 정정하시고 백 세 시대를 몸으로 실천하신 분이 하신 말씀이니 반드시 우리가 한번 고민해 봐야 할 대목입니다. 백 세 시대에 각 개인의 라이프 사이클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나타내는 그림입니다. 과거 평균 수명이 짧았던 시절에는 유년 시절부터 대학까지 학습을 하고 대학을 졸업하면서 취업하여 경제활동을 하다가 정년퇴직을 하고 나면 한가하게 쉬면서 소일하는, 그러다 몇 년 안 되어 세상을 하직하는 틀에 박힌 패턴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달라졌습니다. 일단 평균 수명이 길어졌습니다. 그리고 한번 배운 것을 활용하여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주기가 짧아졌습니다. 아이티 산업을 생각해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지요. 무엇인가를 배우고 배운 것으로 일하고 소명이 닿으면 휴식하는 패턴이 짧은 주기로 반복적으로 진행되거나 또는 동시에 발생하기도 합니다. 투잡, 쓰리잡, 심지어 N잡러까지 얘기합니다. 이제는 모든 사람들이 한 가지 일만 하고는 살 수 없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한국인의 퇴직 및 은퇴 연령. 퇴직과 은퇴는 다른 개념입니다. 퇴직은 현재의 주된 직장에서 물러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은퇴는 일에서 손을 떼고 노동시장에서 완전히 이탈하여 한가히 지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천십칠 년 통계청 경제활동 인구 조사 자료를 보면 한국인들이 주된 일자리에서 퇴직하는 연령이 평균 사십구 점 일 세입니다. 남성 오십일 점 육 세, 여성 사십칠 점 영 세. 또 노동시장에서 완전히 이탈하는 은퇴 연령은 평균 칠십일 점 팔 세입니다. 한국인들이 사십구 점 일 세에 퇴직해서 칠십일 점 팔 세에 은퇴할 때까지 그 갭 이십이 점 칠 년을 가교 일자리 등에서 일하며 노동시장에 머무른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인이 일에서 완전히 해방되는 나이가 칠십이 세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그래야 한다는 가치 판단의 기준이 아니라 통계 수치로 나타난 그냥 팩트입니다. 따라서 가교 일자리에서 일하는 이십이 점 칠 년을 어떻게 하면 내가 좋아하는 일거리를 찾아서 제대로 준비하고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일과 여가, 취미생활을 연계해서 즐기면서 할 수 있을까? 생애 설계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육십 세 이상 경제활동 인구수는 이천십구 년 사백팔십육만 칠천 명에서 이천이십일 년 오백육십일만 팔천 명으로 삼 년 연속 증가했고, 경제활동 참가율도 이천십구 년 사십삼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일 년 사십사 점 오 퍼센트로 삼 년 연속 증가세를 나타냈습니다. 또 취업자 수도 이천십구 년 사백칠십만 일천 명에서 이천이십일 년 오백사십만 육천 명으로 계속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육십 세 이상 고령층의 실업률도 이천십구 년 삼 점 사 퍼센트, 이천이십 년 삼 점 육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 삼 점 팔 퍼센트로 삼 년 연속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육십 세 이상 고령 인구가 많아지면서 경제활동에 참여할 의사가 있는 사람도 늘어나게 되고 실제 취업자 수도 늘어나고 있지만 고령층의 실업률이 높아진다는 것은 그들에게 맞는 일자리가 그만큼 따라주지 못함을 의미합니다. 제게는 지금 여섯 가지 일거리가 있습니다. 소위 N잡러라고 하지요. 하지만 큰 돈벌이가 되는 것은 없습니다. 전직 지원 컨설턴트는 현재 저의 주된 일거리로 정년 퇴직 후 오십 플러스 재단 사업에 참여했다가 우연히 재취업 지원 서비스 기업 컨설팅 실무를 하면서 알게 된 일거리인데 적성도 맞고 흥미도 있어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전직 지원 컨설턴트 양성과정 교육도 받고 늦은 나이지만 작년에 직업상담사 이 급 자격도 취득했고 자주는 아니지만 온오프라인에서 이렇게 생애설계 강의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법률사무소 사건사무장은 변호사인 처남 사무실에서 비상근 형태로 도와주고 있습니다. 일종의 사건 브로커 같은 일인데 다행히 제 전공도 법학이었고 한때는 사법시험도 준비했던 터라 부담없이 재미있게 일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중소기업 수출 컨설턴트는 전 직장에서 삼십 년 넘게 해오던 일로 바이어 발굴, 해외 시장 조사, 전시 박람회 참가, 수출 컨설팅 등 국내외에서의 다양한 수출 지원 업무 경험을 활용해서 언제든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이 일의 질을 높이기 위해 올해 경영지도사 자격증 시험에 도전해 볼 생각입니다.
네 번째, 작년 말에 오십 플러스 재단에서 시니어 유튜버 초급과정 교육을 이수하고 제 생애설계 강의와 여행 등 삶의 모습을 콘텐츠로 제가 직접 기획하여 동영상을 찍고 편집해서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서양미술 도슨트는 젊은 시절 윗분들 모시고 유럽 출장 가면 남는 시간에 꼭 미술관이나 박물관 가자고 하시는 분들이 있었지요. 그럼 사전에 공부해서 설명해드리고 하다 보니 그런 것들이 계기가 되어 관심을 갖게 되었고 관련 서적들을 찾아서 읽다 보니 지인들에게 설명해 줄 정도는 되었습니다. 취미생활 수준입니다. 마지막으로 엔씨에스 외부 면접관은 과거 지방공공기관에 파견 근무할 때 외부 면접관 요청이 많이 들어와 관련 교육도 이수하고 계속 해보려고 하는데 문제는 현직에서 물러나오니 의뢰가 잘 안 들어옵니다. 아직까지 여섯 가지 모두 수입 측면에서 큰 돈이 되지는 않지만 프리랜서 형태로 할 수 있는 일들이고 무엇보다 제가 좋아하는 일거리라 제 인생 이 막의 일거리 설계를 이렇게 짜고 즐기면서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회사를 열심히 다니던 시절에는 모든 사생활이 직장 그리고 일을 중심으로 돌아갔습니다. 나머지 재무나 관계, 건강, 여가 등은 일과 관련된 범위 내에서만 최소한으로 챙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컨대 사회적 관계만 해도 대부분의 관계가 직장 동료이거나 거래처, 고객, 비즈니스 파트너 이런 분들이었을 겁니다. 설령 친구나 지인이 있다 하더라도 일과 관련된 경우에 아주 제한적으로 관계가 유지되었을 겁니다. 퇴직을 하고 난 이후에는 어떻게 되죠? 중심이 되었던 일이 확 빠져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상당 기간 공허감을 느끼실 겁니다. 하지만 이제 그동안 여러분들이 소중하게 생각했지만 챙기지 못한 것들에 시간과 관심을 골고루 쓸 수 있는 여건이 조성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기회를 잘 살리셔야 합니다. 퇴직에 대한 인식에 따라 일에 대한 생각도 달라집니다. 퇴직을 어떻게 인식하고 대응하느냐에 따라 위기가 될 수도 있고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퇴직을 새로운 삶의 기회로 해석할 때 나에게 주어진 많은 시간은 기회를 위해 활용할 수 있는 자산이 됩니다. 이러한 자기인식과 시각으로 퇴직을 그동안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을 해볼 수 있는 기회로 인식하고 퇴직 후 삶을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백 세 시대에 퇴직이라는 외적 환경 변화에 따라 나의 내적 변화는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을까? 장표에서 보시는 변화 방정식은 보스턴 경영대학원의 리차드 베커와 루브 해리스가 공동으로 만든 기업 변화를 결정짓는 성공 요소들 사이의 관계 공식을 개인의 변화에 적용해 본 겁니다. 퇴직이라는 외적 환경 변화에 불만족해서, 즉 위기의식을 느껴서 새로운 목표와 계획을 세우고, 즉 생애 설계를 하고 계획에 따라 첫 시도를 해보는 세 요소를 곱한 값이 변화하지 않으려는 저항의 값보다 클 경우 내적 변화가 일어난다는 공식입니다. 여기서 유의할 점은 좌변의 세 요소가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어 한 요소라도 영의 값이 나오면 좌변 전체 값이 영이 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생애 설계를 한 후에는 계획에 따라 반드시 시도를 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내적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러면 생애 설계는 디자인인가 플래닝인가? 생애 설계를 기반으로 각 부분의 세부 계획과 목표가 수립되어야 하니 보다 기초적인 개념인 디자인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미국에서도 라이프스타일 디자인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퇴직 이후에는 지금까지와는 달리 생애설계 육 대 영역 중 일의 비중을 줄이고 여가, 건강, 재무, 관계, 사회공헌, 일 등 모든 영역이 각 개인의 삶에서 균형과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그래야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생애설계 육 대 영역은 반드시 바인딩 될 필요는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족 또는 종교 생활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가족, 종교 생활을 넣으셔서 팔 대 영역으로 만드셔도 되고, 아직까지 나에게 여가는 사치다 그러면 여가를 빼셔도 됩니다. 생애 설계를 하기 전에 육 대 영역 분야별로 나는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는지 사전 체크리스트입니다. 건강, 여가, 관계, 일, 재무, 사회공헌 총 여섯 개 영역이며 한 영역당 다섯 개 문항씩 총 서른 개 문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육 대 영역에 대하여 한번 체크해 보시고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생애설계 사전 체크리스트 양식은 더보기로 들어가셔서 하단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고대 이집트 군대가 메소포타미아 지역 바빌론 땅에 처음 진출하여 유프라테스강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수천 년 동안 남에서 북으로 흐르는 나일강만 끼고 살아온 그들의 눈에는 북에서 남으로 흐르는 유프라테스강은 그야말로 거꾸로 흐르는 강처럼 보였던 겁니다. 세상의 진실은 북에서 남으로 흐르는 강이 더 많은데도 말이죠.
발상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일이 돈을 벌기 위해 마지못해 해야 하는 일자리가 아닌 내가 놀이나 게임처럼 즐길 수 있는 일거리가 되도록 사고의 틀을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보다 유익하고 재미있는 콘텐츠 개발과 영상 제작을 위하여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